지금 앞머리 아픈 거 얼마나 괜찮으세요? 무겁고 아프고 띵한 거.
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.
프로스로 많이가 50%는 띵하세요?
한 50. 네, 지금 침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
아하. 신발 자리가 좀 띵하세요?
괜찮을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현재 이 발 뒤쪽 잠이 안 오고 그런 것은 상기가 돼서 그런 거거든요. 상기가 되는 걸 내려주는 방법은 발을 자극해주는 방법이 좋습니다. 발 가운데서도 발 뒤쪽 지금 침 맞은 쪽이 있죠? 여기가 실면혈이라고 그러거든요. 잠을 잃어버렸을 때 여기 뒤에 뒤꿈치, 여기가 바로 뇌하고 연결되는 자리예요. 그러니까 이 지금 침 맞듯이 평상시에 자꾸 자극을 주면, 너무 심하게 자극 주면 머리에 자극 갑니다. 너무 깊이 세게 하지 말고 자꾸 자극 주면 기운이 쭉 내려와요.
뭐 지압하는 것 같이.
예, 지압을 하시거나 아니면 집에서 자꾸 따뜻한 물에 발을 좀 담그고 잠을 주무시거나 자꾸 이렇게 갱년기로 상기되는 현상, 열이 치밀면서 온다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.
예, 그러니까 갱년기라는 것은 내 몸의 균형을 상실하는 거예요. 예, 호르몬 대사, 여성 호르몬 대사 깨지면서 교감신경, 부교감신경에 내 몸의 평형을 주관하는 신경이 기능이 상실해서 온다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증상의 주된 증상은 상기되는 증상이에요. 자꾸 치미는 증상. 성격도 급해지고 조급해지고 땀도 나고 자꾸 불안하고 두근거리고, 그것은 기운을 아래로 내려가지 못해서 오는 거니까 하체 운동을 더 해주시고 족욕도 해주시고 침도 맞으시고 그렇게 해보세요. 예.